다음은 의정부 가능동에서 식당을 하던 이국진 씨의 땅굴 제보 현장에 최초로 나갔던 이준 경장이 땅굴을 밝히고자 하는 과정에서 도리어 가정경제가 파탄 날 정도로까지 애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땅굴이 밝혀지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한 발언으로 남침 땅굴 탐사대를 통해 최초로 언급을 하였습니다.
큰일입니다.
땅굴이라고 하면 난, 나는, 예?
이가 갈 이가 갈리시겠어요.
아이고, 이가 갈리는 게 아니라 난 아예 땅굴 잊어버린 지가 하면 한참 돼요. 우리 집사람 그것 때문에 병, 아, 아, 병이 걸려, 저 솔직히 말해서 지금 들어 누워 있어요.
예.
아유, 집사람, 대- 아유, 땅, 땅굴.
그러니까 뭐 당시에 뭐 그렇게 예 땅굴 한다고 또 그 가산을 많이 또 쓰셨을 거 아니에요, 돈을.
그럼요. 아이고, 집사람이 돈 빌리러 다니고 얼마나 많이 했는데요.
아우, 빌려 가면서까지요?
그럼요. 내 집 저당, 은행에 집 저당했지.
아이고.
또 이게 모자라 가지고 그 공사하면은 인건비를 줘야 돼요.
하하.
그럼 집사람이 그냥 그거, 뭐, 그, 저 뭐지, 뭐, 돈 빌리는 그거 뭐야, 그 이자 세- 세게 주는 거, 그거 뭐요?
그렇죠. 어 사채.
그거. 사채.
예.
그거 빌리러 다니고, 아이고, 말도 못합니다. 그래, 그렇게, 예.
아유, 그러니 뭐 내 내조하시는 입장에서 얼마나 예 속앓이를 했겠습니까.
예. 그럼요.
음.
아유, 그, 내, 그, 이 편지 쓴 거, 그거는 게임도 안 돼요.
아이고, 그런 얘기를 좀 구구절절하게 더 알려 가지고 정말 우리 중 국민들이 좀 정신 차리게 좀 해 줬으면 좋겠어요.
게임도 안 돼. 음. <laughs> 아유, 내가 그 편지, 내 그 경찰관 그, 예, 저, 저, 호소문 쓴 거 있죠?
예예. 네 네 개 파일.
그 읽어보셨죠?
예, 네 개 네 개 보내셨죠?
예.
네 개 네 개.
예. 맨 처음에는, 음, 내 거 보내고, 김영삼 대통령 보내고, 또 그 뭐지, 그,
예.
이와 같이 땅굴이라면 생각도 하고 싶지 않다는 이야기는 얼마 전에 이국진씨 집을 탐사하면서 이종창 신부님과 통화하던 중 하시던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여서 너무나도 안타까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어, 일단 다우징으로 탐사를 해서 어, 찾기는 했는데,
그거 뭐라고 하면 그거 할 필요 없습니다.
예,
터져가 죽어야지. 많이 나와가 죽어야죠. 중에는 그, 그리고 부정하고 통분 몰려왔다 하면 제가 목이 떨어지니까 그 군인들 그거 다 거절을 하고 그럽니다.
음,
그래 나누면 나라 망가지는 말든지 그 나누면 됩니다. 그 전쟁 나가 좀 몇 만 죽어야지.
예, 예, 예.
너무 무거워 되나.
이런 언급으로 봐서도 부정선거가 없어서 부정선거를 밝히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 막고 있는 거대한 세력들이 있어서 밝혀지지 않는 것처럼 땅굴도 역시 없어서가 아닌 막고 있는 세력들이 있어서 밝혀지지 못하고 지금까지 온 것임을 알게 해주는 증언이었습니다.